그 무렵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는데 그분의 얼굴은 해처럼 빛나고 그분의 옷은 비처럼 하얘졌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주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말을 끝내기도 전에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덮었다. 그리고 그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났다. 이 소리를 들은 제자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채 몹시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 다가오시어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일어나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눈을 들어보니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하고 명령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네, 여러분들 묵주기도 신비묵상 잘 되세요? 네, 정말 안 되는 모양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왜 하냐면 묵주기도의 각 신비 묵상에 대한 강의를 해달라는 요청이 끊이지가 않습니다. 오늘 강론은 말하자면 빛의 신비 4단을 제가 묵상하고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는 내용이 되겠죠. 아셨죠? 오늘 강론을 들으시고 나면 다른 신비들을 어떻게 묵상해야 할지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과 함께 높은 산으로 오르시죠. 이제 타볼산이라고 보통 이제 불리고 있는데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 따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러니까 이들을 특별한 사건의 증인으로 뽑으신 거죠. 네. 그리고 이들은 이에 대해서 입을 꼭 다물어야만 했죠. 그리고 근데 그게 어디에 나오고 있어요? 오늘 제2독서에 나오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꾸며낸 게 아니다. 우리는 위대함을 목격했다. 너무나 확실하다. 이 얘기들이 베드로 2서에 나오고 있는 얘기입니다. 그죠? 오늘 복음은요, 묵상을 하면 대단히 역동적으로 묵상할 수 있어요. 우선 하늘과 맞닿은 높은 산으로 올라야만 하는 그 수고로움이 있습니다. 그죠? 어떤 사람은 묵상할 때 계속 산만 올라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나는 왜 안 데리고 가지? <laughs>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 수고로움이 있고 올랐을 때 그 예수님의 아름다운 그 부활의 광채를 목격하는 그 황홀함이 있고, 또 얼마나 좋았으면, 베드로 사도가 얼마나 좋았으면 초막을 짓고 여기 머물고 싶다라고 했겠어요? 말하자면 이 빛의 신비를 묵상하는 사람은 영적으로 계속 머물고 싶은 기쁨을 체험하게 됩니다. 네, 내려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산에 올랐던 제자들은 현실을 잊어버릴 만큼 행복했습니다. 아, 여기서 살아요, 주님. 모세랑 엘리야랑, 아, 이렇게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라는 그런 영적인 행복이 있었죠. 아무튼 그들은 올랐고 보았고 또 들었고 또 체험했고 또 두려움에 떨었고, 그러나 어떻게 해요? 다시 현실로 내려옵니다. 내 일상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이 역동을 이제 아시겠어요? 얼마나 많은 역동이 있는지 보이시죠? 아무튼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거룩한 변모를 보면서 뭘 본 거죠? 이제 십자가의 수난 뒤에 있을 부활을 미리 본 겁니다. 천국을 미리 맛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여정의 마지막에 있을 그 영광을 미리 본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리고 나서 현실을 딱 돌아왔을 때 현실이 어때 보이겠어요?
네, 대답은 안 하셔도 되는데 <laughs> 현실을 새롭게 볼 수 있었겠죠? 아, 이게 전부가 아니구나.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세계가 있고 이 현실을 잘 견뎌냈을 때 내가 맞이해야 될 영광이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됐겠죠. 그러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삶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됐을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묵주기도 빛의 신비를 묵상하면 확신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묵주기도 거룩한 변모를 묵상할 때 가슴이 타오릅니다. 자, 왜 그러세요? 그래요. 괜찮아요? 얼른 도와드리세요. 괜찮으신가? 좀 쉬면 돼요? 네. 모시고 가시면 좋겠네. 네? 그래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어제 이제 어린이 미사 강론하고 거룩한 변모를 떠올리는데 예수님께 너무 고마웠습니다. 너무 감동스러웠어요. 왜냐하면 거룩한 변모가 일어난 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40일 전에 보여주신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런 겁니다. 제자들에게 확신을 주고 싶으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절 보세요. 네, 절 보십시오. 맡기세요. 네, 도와주실 수 있는 분께 맡기시고 절 보시면 됩니다. 이제 죽음을 앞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확신을 주고 싶으셨는데 말하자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얘들아, 십자가가 끝이 아니다. 얘들아, 고통을 넘어선 부활의 승리가 있다. 얘들아, 용기를 내라. 너희도 나처럼 될 것이다. 얘들아, 빛의 자녀답게 살아다오.
내 빛을 받아 너희도 세상의 등불이 되어다오. 그리고 십자가를 두려워하지 마라. 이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사랑과 희망의 등불을 꺼뜨리지 말고 죽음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지 마라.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고 영원한 생명을 준다. 내가 이제 앞으로 고통과 죽음을 겪을 것인데 이것을 통해 너희가 겪는 모든 고통과 죽음에 새로운 의미를 주겠다. 너희가 고통과 죽음을 잘 참아 견디면 너희도 천국에서 이렇게 영광스럽게 빛나는 존재가 될 것이다. 그러니 확신을 가져라. 이 말씀인 거죠. 그러니 감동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모든 신앙인들은 이 빛의 신비를 잘 묵상해야 돼요. 그래서 이 높은 산, 하늘과 가까운, 하늘과 맞닿은, 구약에 보면 언제나 하늘과 만나는 자리, 그 거룩한 공간으로 가는 그 수고로움을 감수해야 됩니다. 여러분 신앙 편하게 하고 싶어요? 수고롭게 하고 싶어요? 그냥 땅바닥에만 있을 거예요? 높은 산 올라갈 거예요? 높은 산 올라가야죠? 그죠? 말하자면 세속적인 일에서 자신을 잠시 떼어놓고 거룩한 그 여정을 향한 기도의 산으로 올라가려는 열정이 없으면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게 된다? 아주 밋밋하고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신앙이 되고 맙니다. 요즘 휴가철이잖아요. 그죠? 네. 휴가를 정말 소비 문화, 어떤 쾌락의 문화로 바꾸지 마시고 이 휴가를 침묵과 고요 속에서 좀 보내보세요. 어떻게 보면 영적인 상승, 세속적인 이탈, 그 빛나는 아름다움과의 마주함의 시간으로 바꿔보는 겁니다. TV 코드 한번 뽑아보고 핸드폰 꺼두고 한번 말씀 안에 머물러 보는 거예요. 만약에 이 신앙의 수고로움이 없으면 우리의 영혼은 정말 병들어 버립니다. 소비주의, 개인주의, 세속주의에 완전히 물들어 버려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자연스럽게 어떤 탐욕과 쾌락을 추구하면서 자기 안에 꽉 갇히게 됩니다. 자기밖에 모르게 돼요. 그리고 불만과 분노가 너무 커져가지고 자신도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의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불행하고 위태롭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한번 봤을 때 이 십자가에서 뻗어나오는 빛을 볼 수 있는 눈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오죽 못 봤으면 이렇게 또 광채를 내보이시잖아요. 그러니까 거룩한 산에 올랐을 때 일어나는 일을 보세요. 예수님의 진짜 아름다운 모습을 여러분에게 보여주셨고 하나님께서는 목소리를 들려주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십자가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하지 못하고 내 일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상태가 돼버렸을 때의 끔찍함을 생각해 보시라는 겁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 그 영혼에는 다른 이들을 위한 자리가 사라져버려요. 다른 이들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사랑의 기쁨이 사라지고 모든 관계가 망가지기 시작해요. 배우자, 자녀, 부모, 이웃 다 망가집니다. 누가 들어올 자리가 없으니까. 사랑할 능력을 잃었으니까. 그죠? 그리고 삶의 어둠이 짙어지는 겁니다. 대단히 많은 신앙인들이 여기에 갇혀 있어요. 삶이 어둠이 깜깜한데 예수님께 나아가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의 기적과 예언이 사라지고 감사할 것이 사라지고 우울하고 외롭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현실을 위해서만 살면 어떻게 된다? 현실이 위험해집니다. 먹고 살아야죠 라는 그 말씀만 따르면 바로 먹고 살아야 되는 현실이 무너집니다. 오르는 수고로움이 없으면 무너진다고요. 모든 인간은 신앙에 관심이 없는 만큼 망가집니다. 기도와 묵상을 멈추는 만큼 마음은 망가지고 삶은 무너집니다. 여러분, 기도와 묵상이라는 도전을 받아들이셔야 돼요.
어쨌든 다시 한번 복음으로 들어가면 그들은 산에 올랐다가 내려오죠. 그죠? 그 거룩한 기도와 묵상 안에 머물다가 현실로 내려와요. 그들은 이제 현실을 치열하게 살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신앙이요, 현실을 도피하게 한다면 그건 거짓 신앙입니다. 사이비 종교가 그렇죠. 그죠? 가족도 버리게 만들고 돈도 다 갖다 바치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삶을 만들죠. 그죠? 여러분 여기 도망 왔어요? <laughs> 현실에서 잘 살려고 왔어요. 잘 살려고 왔죠? 삶을 회복하려고 왔죠? 평화로우려고 행복하려고 왔잖아요. 그럼 얻어가셔야죠. 그죠? 취미활동하러 온 거 아니시잖아요. 여가활동하러 온 거 아니시잖아요. 목적이 분명하잖아요. 그죠? 참된 신앙은 현실을 아름답게 살아갈 힘을 줍니다. 지혜를 줍니다. 신앙은 현실을 절대로 억누르지 않습니다. 내가 왜 참아야 돼? 뭐 이런 식의 질문을 주는 게 신앙이 아니에요. 그 너머를 보게 만들거든요. 신앙은 현실을 넘어서게 하고 관계를 회복시키고 영원한 것을 준비하면서 정말 내 능력과 지혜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을 가능하게 하는 힘입니다. 근데 그 힘을 체험하는 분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왜요? 기도와 묵상이 사라졌으니까. 그의 삶의 말씀이 사라졌으니까. 확신이 사라졌으니까. 믿음이 사라졌으니까. 사랑이 사라졌으니까. 그렇죠? 저는 여러분이 오늘 빛의 신비를 묵상하면서 눈이 멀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눈? 세속적인 눈이 멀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눈이 떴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바로 바오로 사도에게 일어난 일이에요. 빛이 비추자 눈이 멀어버립니다. 자기가 보고 알고 있다는 것이 다 틀렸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를 통해서 완전히 회개한 삶이 시작됩니다. 죄를 미워하고 하늘나라를 그리워하고 십자가의 벗이 됩니다. 복음을 선포하는 삶에서 자신의 삶의 존재의 의미를 느끼게 되죠.
저는요, 이 거룩한 변모가 신앙의 예방주사라고 생각합니다. 이 예방주사를 안 맞으면 어떻게 될까요? 고통과 시련이 닥칠 때마다 도망갑니다. 병들고 쓰러져 버려요, 신앙이. 근데 이 예방주사를 맞아놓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힘들 때마다 예수님의 빛나는 얼굴, 하얗게 빛나는 그 옷을 떠올리게 되죠. 그리고 고통, 죽음 넘어 있는 것을 계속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포기할 수가 없어요. 사랑을 포기하는 순간 영원한 것도 끝난 거니까. 그죠? 자, 이제 예방주사를 맞고 힘차게 여러분 신앙의 확신을 가지면서 현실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은요, 구체적입니다. 핑계 대지 마세요. 여러분의 온 직업에서 신앙은 역동적으로 여러분을 아름답게 만들 겁니다. 빛이 나게 만들 거고 세상을 환하게 만들 겁니다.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